게으른 소녀. 옛날 어느 먼 땅에서 아버지와 그의 두 딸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명의 소녀는 매우 부지런하고 다른 하나는 매우 게으른 소녀였습니다. 넌 거의 도움이 안 되고 난 지쳐. 아니, 당신은 이미 청소를 하고 있어요. 왜 내 손을 더럽히나요? 그들의 늙은 아버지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었고 항상 피곤했습니다. 그들이 먹는 유일한 식사는 저녁에 스프와 건빵이었습니다. 어느 날 늙은 아버지는 딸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내 사랑하는 딸들아, 너희가 내 사랑을 알잖아요. 둘 다 정말로 매우 많이 나는 생각했어. 너희 둘 다 어른이 되었고 더 많은 책임을 져야 할 때이다. 너희 둘 다 일자리를 찾아 일하길 원해. 맞아, 아빠. 나는 스스로 일자리를 찾을 거야. 그런데 내 딸은 어떻게 할 거야? 내 언니가 일자리를 얻어야 해. 너가 알다시피 그게 그녀의 것이니까. 그러나 나는 집안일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아빠, 늙은 남자는 딸들이 그토록 열심히 원하는 걸 보니 행복했습니다. 다음 날 부지런한 소녀가 일자리를 찾아 나가는 동안 아버지가 그녀에게 다가왔습니다. 내 사랑하는 딸, 너에게 조언이 하나 있어. 결코 거절하지 마. 도움을 청하는 누군가가 있으면 항상 부지런하게 자신의 일을 사랑하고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 수행하라. 고마워 아빠, 당신의 조언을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그래, 내 아이, 안녕. 성실한 딸은 일자리를 찾으러 떠났고 반면 게으른 딸은 가사일을 맡겠다고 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집은 날마다 더 더러워지고 지저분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흠. 성실한 소녀는 며칠 동안 걸어 다녀도 아무도 도울 일을 찾지 못했습니다. 얼마 후 성실한 소녀는 마른 가지와 뿌리가 있는 나무를 보았습니다. 안녕, 어린 여자, 나의 마른 가지를 청소하고 내 뿌리에 물을 줄 수 있을까? 그러자 성실한 소녀는 모든 마른 가지를 자기 손이 멍들도록 청소하고 자신의 마신 물로 뿌리에 물을 주었습니다. 아, 고마워 어린 여자. 하지만 이제 너에게 물이 남지 않았구나. 괜찮아, 너가 도움이 필요했고 내가 도와줬으니까요.
좀 더 걸어서 물을 찾아볼 수 있어요. 성실한 소녀는 길을 계속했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그녀는 부서지고 금이 가며 깨진 부분이 있는 난로를 만났습니다. 어이, 어린 여자, 나를 고쳐서 나를 더 나게 만들 수 있을까? 성실한 소녀는 가까이 있는 진흙을 한 움큼 챙겨 난로의 모든 금을 메꾸었습니다. 당신 어린 여자, 그런데 나 때문에 너무 더러워졌어. 아, 괜찮아요. 옷은 중요하지 않아요. 당신이 도움이 필요했고 나는 도와줬으니까요. 성실한 소녀는 새로운 난로를 뒤로 하고 길을 계속했습니다. 잠시 후 사랑스러운 어린 양이 나타났지만 양은 머리에서 발끝까지 숯같이 검았습니다. 안녕, 어린 여자, 나는 실수로 숯에 들어가서 더러워졌어요. 목욕시켜줄 수 있을까요? 성실한 소녀는 호수 가장자리에서 양을 씻었습니다. 양은 이전처럼 흰색이고 부드러웠습니다. 고마워. 그러나 당신은 나 때문에 젖어버렸어요. 당신이 도움이 필요했고 나는 도와줬어요. 이미 아주 더러웠으니 이제 더 깨끗해요. 음악 성실한 소녀는 길을 계속했습니다. 어둡게 되자 아름다운 집에 도착했는데 거기에는 일곱 마법사가 살고 있었습니다. 성실한 소녀가 집에 들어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할 일을 찾는 어린 여자입니다. 허락 없이 당신들의 집에 온 것을 사과합니다. 만약 원한다면 여기서 일할 수 있어. 어린 여자. 우리 집에는 일곱 개의 방이 있어. 매일 여섯 개의 방을 청소하면 되지만 일곱 번째 방에는 절대로 들어가지 말아야 해. 성실한 소녀는 그 일을 수락했습니다. 그녀는 요정이 말한 대로 매일 여섯 개의 방을 열심히 청소했습니다. 일 년 동안 일곱 번째 방에 들어가지 않았으며 돈을 충분히 모았을 때 그녀는 요정에게 집에 돌아가는 허락을 부탁했습니다. 물론 어린 여자, 너는 집에 갈 수 있어. 왜 일곱 번째 방에 들어가지 않았는지 궁금해요. 내 아버지는 어떤 일이든 올바르게 하는 것을 말하셨어요. 나는 여기서의 시간 동안 제 역할은 여섯 개의 방만 청소하는 것이었고 그것이 내가 한 일이에요. 당신이 그렇게 하라고 했으니까요. 우리는 당신의 정직함과 성실함에 보상을 주고 싶어요. 함께 오세요.
요정들은 어린 여자에게 일곱 번째 방으로 들어가라고 부탁했습니다. 소녀가 방에 들어가 보니 많은 은과 금 동전들이 있었습니다. 이 동전들 위에 굴러다녀. 당신에게 달라붙는 동전은 모두 당신의 것이 될 거예요. 성실한 소녀는 동전 사이에서 좌우로 굴렀습니다. 돈이 달라붙어 있는 모습에서 그녀는 별처럼 보였습니다. 그런 다음 성실한 소녀는 요정들을 떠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길을 따라가다가 이전에 씻어준 어린 양을 만났습니다. 양은 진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내가 너를 도와준 걸 잊지 않았어, 어린 여자. 원하는 만큼 진주를 가져가. 성실한 소녀는 양에게 감사하고 팔과 목을 진주로 덮은 채 길을 계속했습니다. 이번에는 그녀가 이전에 수리한 난로를 만났습니다. 나는 네가 나에게 준 도움을 잊지 않았어, 어린 여자. 가져가. 내 따뜻한 빵과 사랑스러운 케이크는 모두 내 것이야. 성실한 소녀는 난로가 주는 빵 중 일부를 먹고 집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길을 계속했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나무를 보았는데 가지에는 과일이 가득 달려 있었습니다. 와와, 어린 여자, 네가 나에게 한 도움을 잊지 않았어. 모두 가져가. 내 포도주는 내 것이야. 성실한 소녀는 나무에 감사하고 마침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풍요로운 경험이었어. 그녀의 아버지와 게으른 여동생이 문에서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소녀의 소포는 금과 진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게으른 여동생은 자매가 너무 부유하다는 걸 보고 아주 질투를 냈습니다. 저 동전들을 보세요. 나도 부유한 가족을 찾아 일자리를 얻어야 해. 내 여동생이 진주를 가지고 있다면 나는 에메랄드를 얻을 거야. 게으른 여동생은 아버지에게 직장을 찾으러 집을 떠난다고 말했습니다. 오, 알았어, 내 딸. 하지만 너는 심지어 집에서도 일 못했잖아. 밖에서 어떻게 일자리를 찾을 거야? 그 게으른 여동생은 아버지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떠났습니다. 그녀는 낮과 밤을 걸었습니다. 조금 더 길을 내려가서 그녀는 마른 가지가 있는 나무를 만났습니다. 나무가 그녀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안녕, 어린 여자, 나의 가지를 청소해 줄래? 내 머리가 엉망이 되어버려. 잘 가. 게으른 여동생은 떠났습니다. 그녀는 조금 더 가면 깨진 난로를 보았습니다. 난로가 그녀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너무 얇고 섬세한 손으로 너를 더럽히기 싫어. 내 매니큐어가 망가져. 잘 가. 게으른 여동생은 난로도 도우지 않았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숯같이 더러운 어린 양을 만났고 양은 목욕을 시켜달라고 했습니다. 흥, 역겨워 더러운 거사. 내 앞을 비켜. 게으른 여동생은 도망갔습니다. 얼마나 게으른 어린 양인데 자신을 씻지도 못하네. 그리고 거대한 집을 만났습니다. 게으른 여동생은 이 기회를 이용하여 집주인인 일곱 요정으로부터 일을 구하려 했습니다. 요정들 중장은 그녀에게 일 년 동안 여섯 개의 방만 청소하라고 했습니다. 잊지 마세요. 어린 여자, 일곱 번째 방에는 결코 들어갈 수 없을 거예요. 게으른 여동생은 몇 달 동안 모든 여섯 개의 방을 깨끗이 청소하기 싫어했지만 어느 날 그녀는 호기심에 굴복하여 일곱 번째 방에 들어갔습니다. 금과 은 동전 대신 거기에는 벌과 박쥐들이 있었습니다. 벌들은 게으른 여동생을 그 정도로 찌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게으른 여동생은 온 몸에 상처를 입게 되었고 매우 아프게 느껴졌습니다. 소녀는 즉시 그곳을 떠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녀가 달리면서 그녀는 도움을 거절한 어린 양을 다시 보았습니다. 양은 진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린 양을 잡아 진주를 얻으려 했지만 양은 그녀를 피해 달아났습니다. 그녀는 계속 걸어가고 매우 피곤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거절한 난로를 만났습니다. 그 난로는 그녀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난로 위에는 따뜻하고 신선한 빵이 있었습니다. 소녀가 빵 조각을 사려고 할 때 난로가 뜨거워지고 게으른 여동생이 손이 화상을 입었습니다. 게으른 여동생이 거기서 도망칠 때 그녀는 도움을 거부한 나무를 만났습니다. 나무의 가지에는 과일 다발이 있었습니다. 게으른 여동생이 과일을 따려고 시도했을 때 나무는 오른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소녀는 오른쪽으로 달렸지만 이번에는 나무가 왼쪽으로 기울었습니다.
뛰어다니기에 지친 게으른 여동생은 마침내 과일을 얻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그녀는 두 날 동안 끊임없이 걸었고 마침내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버지와 누이는 더러운 옷을 입고 상처를 입은 그녀가 집으로 돌아오는 것을 보고 매우 놀랐습니다. 게으른 여동생은 큰 후회와 함께 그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얘기했습니다. 오, 믿을 수가 없어. 정말 아파. 내 사랑하는 누이, 이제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 것이 중요한지 이해했구나. 기억해, 소녀. 이 생에서 정직하고 열심히 일할 때 확실한 보상을 받게 될 거야. 그 이후로 게으른 여동생은 더 이상 게으르지 않았습니다. 두 자매는 모두 열심히 일하고 잘 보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가족은 그들의 삶 동안 행복하고 생산적이며 평화로운 날들을 보냈습니다. 능동적이고 성실한 노력은 보상과 행운을 불러올 수 있으며 이는 게으른 행동과 무관심과 대비됩니다. 도움을 주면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이 이야기에서 성실하고 다른 이에게 도움을 주는 주인공은 금, 진주, 따뜻한 빵, 과일 등의 보상을 얻었습니다. 다른 이를 도와주고 성실하게 노력하면 어떠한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양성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교훈입니다. 호기심을 억제해야 할 때도 있다. 이 이야기에서 게으른 소녀는 호기심 때문에 금과 은이 아닌 벌과 박쥐로 가득한 일곱 번째 방에 들어갔고 상처를 입었습니다. 때로는 호기심을 억제하고 주어진 지시를 따라야 합니다. 성실함과 솔직함은 보상을 불러온다. 이 이야기에서 주인공은 항상 성실하게 노력하고 솔직함을 유지했습니다. 그 결과로 보상을 받았으며 이러한 가치는 성공과 행운을 불러올 수 있다는 교훈을 제공합니다. 가족은 중요하다. 이 이야기에서 가족은 함께 노력하고 함께 보상을 나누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가족은 서로를 지원하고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중요하며 가치 있고 소중한 관계입니다.